네, 안녕하세요. 효환입니다. 이번엔 효환이의 팟캐스트 오랜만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효환이 팟캐스트 is back. 아, 많은 사람들이 성원이 이제 너무 뜨거웠어요. 진짜 막 효환님 팟캐스트 언제 해요? 하면서 효환님 방송 언제 켜요? 라는 식으로 여러 번 말씀해 주셨는데요. 이번엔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이번엔 누구를 데리고 왔을까요? 바로 이리단님입니다. 이리단님은 현재 이제 방송을 하고 계시는데요. 방송 중에 이제 마인크래프트를 하고 계시는데요. 일단 제가 말하는 것보단 이리단님한테 말하시는 게 더 낫겠죠? 일단 이리단님한테 인사부터 합시다. 여기 계시나요? 이리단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단입니다.
아, 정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제가 이리단님 모시려고 얼마나 힘들었는지 아십니까? 진짜 저 이리단님 데리고 오려고 진짜 얼마나 힘들었는데 막 이리단님 데리고 오려고 막 이리단님 오늘은 괜찮으신가요? 이리단님 오늘은 괜찮으신가요? 라면서 계속 계속 문자 보내면서 했는데 이제 이게 칠 개월인가 팔 개월 전에 보냈던 것 같은데 이걸 지금 했더니 아주 저도 참 대단한 놈이긴 한데 어쨌든 오늘 할 이야기는 이리단님 방송에 대해서 물어보기도 하고 꿈에 대해서도 이제 물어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이리단님은 방송에서 뭘 하고 계시나요?
방송에서는 마인크래프트 시참을 주제로 하고 있는 네, 채널입니다.
음, 마인크래프트 얼마나 재밌습니까? 저 옛날에 마인크래프트 그때, 그때 시절부터 했습니다. 막 빰빰빰빰 막 그 동그라미, 아니 네모난 거 세 개, 아니 네모인가? 네모 어쨌든 네모 세 개 이렇게 탁탁 누르면 이제 빰빰빰 빠라빰빰빰빰빰 그때부터 했습니다. 와, 언제적인지 진짜 참. 하하하. 어쨌든 이렇게 이리단님을 제가 데리고 와서 너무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리단님 여태까지 인터뷰 해보고 싶었고 진짜 제일 궁금했던 사람들 중에서 딱 한 명입니다. 진짜. 아, 데리고 오기도 힘들었고요. 아주 썸네일도 제가 그래서 지극정성으로 만들었습니다. 이리단님 하트 하트. 아, 이리단님이야? 아, 마인크래프트 방송하시는 분 맞죠? 이렇게 킹받게 만들어놨긴 했는데 어쨌든 오늘 할 이야기는 그래서 이리단님에 대해서 물어보는 건데요. 현재 이리단님은 방송을 하고 계시잖아요. 그렇죠?
네, 방송하고 있죠.
그러면 이제 앞으로 미래에도 이렇게 방송을 쭉 하실 건가요? 아니면 이제 그만두실 건가요?
미래에도 쭉 해야죠.
미래에도 쭉 하신다?
네,
음. 만약에 이제 미래에 이제 자신이 원하는 모습을 떠올린다면 어떤 모습이 떠오르시나요?
음, 시청자들이랑 함께 마인크래프트에서 소통하면서 이제 진행하는 걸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음. 약간 이런 느낌이네요. 그 이제 자취방 구해가지고 이제 거기다가 이제 그 뭐랄까 지금 제가 있는 방음부스처럼 방음부스를 이렇게 까신 다음에 이제 거기에서 이제 아 방송 이렇게 딱딱딱 하면서 이제 시청자분들이랑 소통하면서 아 그걸 왜 파요? 아 진짜 와 이러면서 이렇게 같이 소통을 하다가 이제 아, 여러분들 오늘 졸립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빠이빠이 이러면서 방송하고 이제 도네이션도 이제 받고 구독도 받고 이러면서 이제 새벽에 이제 잠자고 일어나서 다시 이제 아침 일찍 활동하다 다시 자고 이제 새벽에 일어나서 다시 방송하는 그 느낌, 그런 걸 원하시는 건가요? 아니면 이제 딱 진짜 아홉 저녁 되면 자고 일어나서 이제 정시에 맞춰서 약간 회사원들처럼 활동하시는 걸 원하시나요?
음, 그래도 정시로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음, 저는 약간 미래가 방송하면서 이제 아침은 다 자고 일곱 시 일어나가지고 방송 한번 키고 이제 그 한 새벽 세 시까지 킨 다음에 이제 아, 빠이빠이 이러고 다시 이제 자고, 이게 제 약간 좀 로망 라이프랄까. 제가 이게 약간 좀 여태까지 꿈꿔왔던 거긴 한데, 이리단님도 이런 걸 원하시는 건가요? 아니면 이제 진짜 정상적인 패턴을 원하시는 건가요?
정상적인 패턴이 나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생활 패턴이 무너지면 몸이 어, 안 좋아지기 때문에.
음, 그쵸. 몸은 참 중요합니다. Very important. Very important your health to your life. 오케이. 어쨌든 무슨 말을 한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렇다고 하고요. 그러면은 현재 지금 원하는 게 뭔가요? 그러면은 레- 지금 이리단님이 생각했을 때 뭐 내가 원하는 게 지금 돈이 필요하다, 아니면 내가 지금 방송에 이제 시청자들이 많이 필요하다, 아니면 이제 나는 이제 뭐 이미 이룰 건 다 이뤘다, 아니면 이제 나는 좀 더 높은 저택에서 살고 싶다라는 그런 원하는 게 있잖아요. 그런 게 뭔지 좀
원하는 거라는 거는 지금은 없습니다.
약간 지금은 약간 아직도 잘 사고 계시고 약간 매사의 기쁨과 이제 아직까지는 행복을 느끼신다 그거죠?
아직은. 네.
음, 정말 가치관이 넓고 마음도 좋으시고 마음씨도 얼마나 좋으신지 모르겠어요, 진짜. 제가 이제 이리단님하고 최근에 애플 명동을 갔다 왔는데 어찌나 친절하신지 저한테 막 물도 사주시고 막 그랬는데, 잠깐만, 내가 물 그때 갚았죠?
안 갚, <laughs> 아, 괜찮, 괜찮아요.
제가 안 갚, 제가 안 갚았었나 내가?
아,
안 갚았네. 그 끝나고 계좌 주시면 제가 보내드릴게요, 그 돈.
아, 괜찮습니다.
아, 나 그 까먹고 있었어요, 어떡하지? 내가 그때 카카오로 보내달라, 카카오로 보내줄게라고 했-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쨌든 <laughs> 그 까먹고 있었는데 나중에 이제 이리단님 이러는 거 아니에요? 이제 막 어른 됐을 때 이제 아, 효환님 그 제가 예전에 페트병 그 불 사주신 거 있잖아요. 이자값 올라와서 벌써 백만 원 됐는데 언제 주시나요?
네?
이러는 거 아니에요?
그러진 않겠죠.
아, 그쵸. 이리단님 역시 마음씨도 좋으십니다. 그러면 역시 이제 지금 뭐 방송에서 이- 이루고 싶은 게 또 있나요? 약간 지금 현재 비전으로서 만족하고 계시나요? 아니면 약간 좀 더 넓혀서 뭐, 뭐 내가 뭐 롤 방송을 한다든지 아니면 발로란트 방송한다든지 아니면 브이로그를 한다든지 그럴 계획은 없나요?
롤은 예, 어, 좀 있긴 있는데 일단 제일 이루고 싶은 거는 이십사 시간 서버를 여는 거, 것이.
음. 오, 이십사 시간 서버. 그게 지금도 가능하지 않아요, 충분히?
네. 가능하긴 한데 호스팅이.
아, <laughs> 힘들죠. 제가 이리단님 볼 때마다 맨날 방송에 아낌없이 투자하는 모습이 되게 보기 좋았거든요.
그쵸.
막 오만 원, 이만 삼천 원, 막 사만 원 이런 식으로 돈이 나와도 그냥 뭐 어차피 방송에도 쓰면 되잖아 라고 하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았습니다. 저는 진짜. 막 저 같았으면 아이씨 이 돈 어떡해, 아이씨 나 이 돈, 아이씨 내가 이걸로 냉면 사 먹고 라면 사 먹을 수 있는 돈인데 이런데 레미형님은 그냥, 레미형님이래. 그때 제가 예전에 게스트님이 레미형님이셔서 어제 이리단님 이름도 비슷해요.
음,
레멜몽, 이리단, <laughs> 리단, 이 약간 좀 발음이 비슷해가지고 악센트가 비슷하네요. 어쨌든 그런 모습이 되게 보기 좋았거든요. 맨날 막 나 사만 원, 오만 원 막 마이크를 사고 십만 원 마이크를 사도 뭐 방송에서 쓰면 되잖아, 괜찮아 라는 모습이 되게 보기 좋았습니다. 여태까지. 아, 이리단님은 참 정말 멋진 것 같아요. 저는 솔직히 이리단님이 왜 아직도 성장을 안 했나 싶긴 한데, 사실 트위치에서만 아직 성장을 그렇게 높이 나진 않은 건데 유튜브에서는 어느 정도 상위권에 속하는 거 아닌가요? 그 나이 또래에서 비하면. 근데 그 나이 또래가 지금 공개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지금 말실수를 할 뻔했어요 방금. 아, 위험했어. 아, 위험했어요. 어쨌든 이리단님이 현재 지금 유튜브가 좀 크잖아요, 트위치보다는 확실히.
그쵸.
그럼 앞으로 유튜브로 나아가실, 나아, 나아가실 건가요? 아니면 트위치로 나아가실 건가요?
음, 딱 특정 지어서는 못할 것 같고요. 두 개 다 성장을 시켜가면서 해야죠.
음. 근데 왜 하필 방송을 하게 되신 건가요? 그 약간 방송을 하게 된 계기가 있지 않을까요?
음, 계기는 딱히는 없지만 유튜브 보다가 나도 저런 거 한번 해볼까 그래서 하다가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쩌다 보니 여기까지 와버리게 됐네요. <laughs> 어떻게 보면 이리단님은 성공한 케이스예요, 되게. 왜냐면 이제 대부분 아, 자다가 일어나서 아, 저 방송 나도 한번 해볼까 하다가 대부분은 실패합니다. 대부분은 한 몇 개월 가도 구독자가 늘지 않아요. 근데 레미몽님은 이 년 전인가? 그때부터 하신 걸로 알고 계시는데 그때부터 벌써 구독자 천 명을 넘기셨잖아요. 저는 그거로만 해도 이미 이룰 업적은 다 이뤘지 않았을까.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좀만 더 이리단님이 열심히 하시면 이제 그렇게 한 번에 느는 거는 어렵지 않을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 유-, 솔직히 말하면 트위치도 생각보다 잘 들어오시는 편이거든요. 한 여섯 명, 일곱 명, 아홉 명 정도 되시는 거니까. 원래 보통 두 명도 안 들어와요.
뭐 광고, 그래서 아마 이게 가장 지표로 해주는 게 광고 수익인데, 제가 그때 트위치 방송 켰을 때 한 영 점 일영 달러 벌었나?
그쵸. 게임을 하면 안 들어와요.
그쯤 그렇게 벌었을 텐데 아마 레명, 아니 레명님이래. <laughs> 자꾸만 레명님이래. 어쨌든 이리단님은 한 대략 한 광고 수익이 한 못해도 영 점 일일 아니면 영 점 일오 정도 나왔지 않았을까? 더 이상? 왜냐면 이제 제가 바쁘거나 뭘 해도 레명님은 맨날, 아씨 자꾸 레명님이래.
네?
어쨌든 <laughs> 이리단님은 맨날 방송을 키우고 계시더라고요. 막 여덟 시간 아홉 시간 넘게 키시더라고요. 보고 느꼈죠. 와, 저건 집념의 사나이다 라고 느꼈죠. 와, 어떻게 저렇게 방송을 길게 하시는 건지 아주, 저도 이게 길게 못 해먹겠는데 아주. 그러면 혹시 얼굴 공개는 하실 생각이 없나요?
얼굴 공개는 할 생각은 아직 없습니다.
막 구독자 만 명, 천, 아, 만 명, 막 십만 명 막 그렇게 올라갔는데도 안 하실 계획인가요?
네.
이름과 본명하고 그 나이도 그러면 보-, 공개를 안 하실 건가요, 평생? 그러니까 평생보다는 뭐 상황에 따라서 뭐 구독자가 엄청 늘어도 공개를 안 하실 건가요?
아직 계획은 그렇습니다.
음, 아마 구독자 십만 명이 돼도 얼굴 공개하고 본명하고 나이는 안 밝힐 계획이실 거죠, 그러면?
네.
음, 음, 그러시군. 역시. 역시 약간 프라이버시가 있으셔. 그래서 마지막으로 묻고 싶은 게 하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혹시 꿈이 뭐, 뭐, 무엇인가요?
꿈은 그냥
뭔가 있잖아요.
조금 더 성장된 유튜버분들처럼 되는 거?
맨날 음, 그러면 음, 그런 거라. 꿈이 아직 정확하게 되신 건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이게 비전이라 생각을 하겠습니다, 저는.
네.
네, 오늘은 이제 레몽님의 그에 대한 엄청난 스토리를 풀지 못했지만 결국에는 약간 좀 상담식으로 흘러가긴 했지만 막 상담자한테 문의했을 때 이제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해요? 근데 설명서 그 라인에 있는 대로 그대로 그 컴퓨터를 꺼보셨나요? 그 메모리 카드를 껐다 켜보셨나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긴 했지만 그래도 오늘로써 레몽님하고 얘기할 수, 아이씨, 레몽님이래. 이리단님하고 얘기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기뻐요. 제가 진짜 레몽님, 아이씨, 진짜.
오,
이리단님을 맨날 제가 얘기를 맨날 하고 싶거든요. 왜냐면 유명인사 같아요, 되게. 약간 진짜 연예인 해보는 느낌? 전 그래서 레몽님 솔직히 이 정도면 그거 아닌가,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닐까. 맞습니다. 일부러 그러는 거고요. 제대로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리단님은 제가 꼭 성장했으면 하는 사람들 중에 한 명이거든요. 제가 이렇게 열심히 방송하시는 모습이 보일 때마다 투자도 아낌없이 하시는 모습이 아주 그냥 와, 너무 부럽습니다. 저는 이제 그거 하나하나 뭐 할 때도 아씨 이게 맞나 이러면서 이거 누를 때도 고민하고 하는데 레몽님은 <laughs> 이리단님은 그냥 버튼 누르면 그대로 뭐 방송에 쓰면 되잖아 하는 모습이 너무 되게 조-, 보기 좋았습니다.
네.
이제 앞으로도 레명님이랑 또 콜라보레이션 이리단님. <laughs> 다음에 이리단님하고 레명님하고 둘이 데리고 와서 한번 얘기를 시켜볼까요, 한번?
네?
지금 저 마인, 저 지금 저희 썸네일 보시면 앞에 마인크래프트가 껴있잖아요.
갑자기요? 네.
저기 왜 껴있는지 아세요?
왜요?
사실 끼울 게 없어서.
아,
<laughs> 아니 사실 마인크래프트 방송하신 분 맞죠 하고 여기다가 뭐 넣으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저기 한 개 더 넣을 게 없는 거예요. 아, 나 그래서 저걸 어디다 채우지 하다 그냥 대충 마인크래프트 있는 사진 가져와서 붙이긴 했는데 저기에다 레명님 사진을 붙고 셋이 한번 얘기를 해보면 어떨까.
어,
전혀 모르는 사람인데 둘이 얘기하면 오히려 잘 통하지 않을까. 뭔가 기대가 되는 콜라보레이션이기도 하고요. 오늘은 그래서 레명님하고 이제 이리단님하고 같이 만나진 못했지만 전 그래도 이제 이리단님하고 얘기를 하는 점 너무 좋았습니다. 그러면 오늘 효환이의 팟캐스트 그렇게 길진 않았지만 뭐 레명님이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이리더님하고 대화할 수 있어서 기뻤습니다. 어, 뭐 말이 벌써 넘어가네요. 뭐, 뭐 십 분, 이십 분 넘어가니까 이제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네, 효환이의 팟캐스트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이 영상은 이제 Spotify, 어, YouTube, or the another the in space in here에서 시청하실 수 있고요. 네, Virgin Ear에서 스폰서를 해주시고 ExpressV피엔에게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리더님 정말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와, 수고하셨어요. 이리더님.
수고하셨어요.
이리더님의 멘트를 안 쳐서 제가 좀 잘못한가 싶었어요. <laughs> 그래서 약간 좀 당황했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